해당 민간업체는 자치단체로부터 공공하수처리장 인건비를 타내기 위해 다른 지역에 근무하는 직원들을 대거 동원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또 고급 자격증을 갖춘 직원의 이름을 올려놓고 실제로는 무자격자를 고용해 차익을 가로채기도 했는데요. 그 과정에서 출퇴근용 지문 등록기를 조작하는 수법까지 썼습니다. 기동 취재 계속해서 조기영 기자입니다.
해당 업체가 지난 시월 인제군에 제출한 인건비 청구 서류입니다. 직원 A씨는 인제군 댐 상류 공공하수처리장에서 매일 근무하고 삼백십오 시간의 초과 근무까지 한 것으로 기재돼 있습니다. 하지만 A씨는 실제로 고성군에 있는 폐수종말 처리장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고성에 근무하는 다른 직원도 인제군 공공하수처리장에 근무하는 걸로 이중 기재돼 있습니다.
소장님이 이천십오 년 오월 일일부터 근무하셨고요. 그다음에 이천십칠 년 사월 삼일부터 근무하셨어요.
다른 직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제군과 공공하수처리장에 근무하기로 계약한 직원 열여섯 명 가운데 다섯 명은 동해와 화천, 홍천 등에 근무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다른 곳에 근무하는 직원을 인제에 근무하는 것처럼 속여 이중으로 인건비를 타낸 겁니다. 존재하지도 않는 직원 네 명을 근무하는 것처럼 허위로 계약서와 인건비 청구서에 올려 돈을 받아내기도 했습니다.
그 부분에서 실질적으로 제가 뭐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예, 예. 이거는 불법인 건 맞습니다. 그래서 인력을 여기다 등록을 시켜놓고 빼가는 부분은 실제적으로 좀 무리하게 한 부분이 있습니다.
사장도 아시나요?
네, 알고 계세요. 알고 계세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해당 업체는 고급 기술자가 근무하는 것으로 계약한 뒤 실제로는 자격증도 없는 근로자를 고용해 인건비 차익을 빼돌렸습니다. 고급 기술자의 경우 매달 인제군으로부터 오백오십만 원을 받는데 실제로는 월급 이백만 원의 직원을 고용해 일하게 하고 업체가 삼백오십만 원의 차익을 가로챈 겁니다. 이런 대체 근무자가 스물아홉 명 중 열한 명이나 됩니다. 인건비 부정 수령을 위해 인제군의 근무 근거 자료로 제출하는 출퇴근 지문 등록기를 조작하는 수법도 동원됐습니다.
있지 않습니까? 조직모함은 이제 해당되는 아이디가 뭐 예를 들어서 이 코드 번호가 뭐 천 번이라기면 최초 이 이름으로 해서 등록을 되잖아요. 천 번에다가 이제 지문을 예, 변, 변경을 하죠, 변경.
번호, 번호로 지문 인식이 아니고.
그래서 변경을 해서 이제, 이제 출근을 찍은 거죠.
해당 업체는 인제뿐만 아니라 동해와 양양, 홍천, 화천, 고성, 소양댐 상류 등 일곱 개 지역의 공공하수처리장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업체 측은 자치단체로부터 부정 수령한 인건비는 정산 작업을 통해 모두 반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G1 조기현입니다.